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주님의 평강을 빌겠습니다. 가나안 정탐 보고를 들은 후 이스라엘은 온갖 원망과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애굽 귀환 운동을 벌이는 지경에 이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막아서서 설득했지만 도리어 두 사람을 죽이려 듭니다. 집단적 불신이 집단적 광기로 번진 셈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친히 등장하십니다. 십일 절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원망과 불평이 바로 그분을 향한 것임을 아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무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그들의 무지와 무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를 매번 휴지 조각처럼 만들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신적 인내도 바닥이 나신 듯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무지와 무시, 그것은 비단 광야 백성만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성경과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무지의 편만은 한 시대가 기울어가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 무지의 장막이 한 시대를 덮을 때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많은 일들이 유감스럽게도 하나님을 향한 무시와 멸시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무지 상태로의 돌입은 생각보다 심각한 일입니다. 신학자 제임스 패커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구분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빚어진 살아있는 지식이라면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인격적 경험이 결여된 건조한 정보에 가깝습니다. 패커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약간의 지식이 하나님에 관한 많은 양의 지식보다 값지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었기에 무지와 무시의 흐름에 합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지식이 그들을 분별과 순종의 길로 이끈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지식은 어떻습니까? 인격적인 경험에 담금질된 생명력 있는 지식이 있습니까? 말씀으로 살아가실 때 하나님과 인격적인 차원에서 부딪힘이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살아있는 지식을 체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빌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자 모세는 하나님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어지는 모세의 기도는 다급한 마음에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그 이상의 것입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큰 권능으로 이스라엘을 꺼내오신 일, 광야에서 자비와 친절로 인도하며 동거하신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목적이 애굽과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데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그 일을 망치면 되겠느냐고 설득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품에 호소합니다. 애굽에서 광야까지 거듭되는 불신과 반역에도 이스라엘이 멸절되지 않은 이유는 오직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호소를 받아들입니다. 정확히 말해 하나님을 잘 아는 모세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무지와 무시에 일관했던 백성들은 치명적인 반역을 일으켜 심판의 도화선을 당겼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한 사람 덕분에 은혜의 전면 퇴각이 기적적으로 철회됩니다. 패역한 백성들은 다시 용서받습니다. 하지만 약속의 땅은 허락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깊은 마음에 연결해 줍니다. 풀 수 없는 문제에 마주할 때, 고통의 강을 건너며 몸부림칠 때, 떨쳐버릴 수 없는 상처로 신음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의지하여 드리는 기도일 것입니다. 개인의 문제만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공동체에도 축복이 됩니다. 공동체가 어떤 문제로 인해 균열이 생기고 틈이 벌어지더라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발휘되면 갈라진 틈은 은혜의 빛이 통과하는 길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광야의 이스라엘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에 관해 아는 많은 양의 지식보다 온 인격을 동원해 알아가는 참된 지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하옵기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가장 값진 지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나를 돋보이는 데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일구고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 나아가 이웃과 세상을 위해 겸손히 그리고 선하게 발휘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기대어 기도함으로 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